뭐야, 깃발전이네 이거. 깃발, 상대꺼 먹는데 우리꺼 깃발이 남아있어야 점수가 들어와. 니가 우리 깃발이 없는 상대 깃발만 무, 무작정 갖고 온다고 소용이 없어. 뭐, 깃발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제가 킹무 유키에서 들고 왔습니다. 아니, 깃발 아니. 깃발 깃발이 뺏기기 전에 남의 깃발을 먹어오면 됩니다. 그러고 깃발을 먹은 놈을 죽인 다음에 안한테걸 걸리네 땡겨지네 two down. 먹을 순 있는데 <laughs> 제가 속도 <laughs> 스킬이 지금 <웃음> 없어가지고 <웃음> 우리 깃 여기있어 뒤뒤뒤뒤 뒤에서 뒤에서 킬해 킬해 우리 깃발 먹은 놈 킬해 우리 깃발 먹은 놈 킬해야 돼. 뚝배기 이놈아. 좋았어. 킬했어. 킬했어. 나를 지켜. 나를 지켜. 깃발 하나 배달이요. 내가 타이탄 갖고 타이탄 갖고 깃발 어모 해줄게. 나왔던데, 타이탄 근처에 주차시켜놔도 돼. 아, 이거 깃발 들고 타이탄 못하는걸로 알고있거든? <놀람> 아, 네. 내가 깃발 지키고 있어, 지금. 깃발 들고 타이탄 못 왔다고? 나 깃발 먹혔는데 내가 금방 찾아올게, 기다려봐. 내가 찾았어, 깃발 찾았어, 이거 저거. 깃발 먹으면 돼, 우리가. 아, 깃발 먹었어, 깃발 먹었어, 깃발 먹었어! 야, 우리 타이탄. 야, 타이탄 세워놓고 가자, 우리 타이탄 세워놓고 가자. 타이탄이 지킬 거야, 알아서. 저, 저, 저. 아, 타, 팔로잉 모드 됐어? 어, 그것도 나름 재밌는 것같네 어, 오케이. 깃발 먹을게. 간다. 야, 아, 깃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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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옆에 내, 내 바로 옆에 내 바로 옆에 오토 타이탄 나이스 깃발 아 하나 점령이여 와우, 와우. 라스트 캡쳐 리플레이잖아 아니 12킬 뭐야 레지아아 아, 이번 판좀 되는데 아 이번 판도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Okay. And protect us. 이거 우리 깃발 아, 이거 우리 깃발 잠깐만. 와. 10포던 진건가 뭐지? 저게? 아 10포 같은 거 던지는 거. 작약 같은 거. 아투명 뭐야 아, 이거 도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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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가자 나의 타이탄이 u n s t o p p a b l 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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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기 파올리고 내기 파. Oh we keep part. Engaging enemy pilot. 우리 깃발 우리 깃발, 안 돼! 안 돼!

나 여기서 기다리면 되겠지? 깃발 회수 안되냐? 네 깃발 꼭 회수하세요 그래야 내가 넣을 수 있어 빨리 빨리 회수 빨리 빨리 회수 해야돼 저거 가서 내가 죽기 전에 오케이 확인 나이스 Hello. 아, 내가 지킬게, 지킬게. 저 가서 한 명이 와가지 나이스! 마이 타이탄스! 잘했어, 마이 타이탄. 내가 일단 지킬게요. 오케이, 좋아. 내가 지킬게. 빨리만 갖고 오면 되는데. 잠깐만, 내가 가야되나? 34초? 내가 갈까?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어차피 동점이야, 이거. 뺏겨도. 일단 리턴은 됐고. 아, 이게 저 타이탄이 지키고 있구나. 일루와! 쟤 잡자 아이고 잡았다 에필로그인데 그게 없네 타이탄 없이 괜찮으려나 봅니다 아, 죽었다. 쟤왜안 타? 오토타, 오토타이탄인가? 아, 탔니? 아, 둘 탔다, 둘. 둘 탈출인가? 아, 쟤 탈출이네. <laughs> 와, 우리 팀한 명이 부족하게 했구나. 세금이 나가가지고.